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베트남 전력난에 공장 옮기려던 기업 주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베트남 전력난에 공장 옮기려던 기업 주춤. 이 배경으로는 미중무역분쟁 여파로 인프라 부족이 일어난 베트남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배경이 되었던 중국 공장의 베트남 대거 이전입니다. 이 배경이 미중무역분쟁이 불거진 이후 베트남은 싼 인건비와 비교적 잘 갖추어진 인프라 덕에 중국에 진출해 있던 글로벌 기업들이 베트남으로 공장으로 대거 이전을 하게 됩니다. 이게 베트남인데 보시면 중국 바로 밑에 있죠. 그 밑에 라오스는 일단은 안 돼요. 왜 그러냐면 해안이 끼어 있지 않아요. 바닷가가 끼어 있지 않기 때문에 좀 힘들고, 캄보디아도 지금 많이 가고 있고 태국도 지금 많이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방글라데시도 지금 섬유업계, 지금 중국의 섬유업계들이 지금 많이 가고 있고, 특히 전자부품 쪽으로는 베트남이 진짜 많이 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이런 상황입니다. 자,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심각해지는 베트남의 전력난을 보시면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대거 이전하는 공장들 때문에 전력난이 가중됨에 따라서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생산시설의 베트남 이전을 재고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중 무역 분쟁의 반사 이익을 많이 얻었다고 하지만 전부 얻지 못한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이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한 반사 이익을 누릴 수 없게 된 것이죠. 왜? 인프라 부족으로. 그래서 베트남 정부는 전력난을 지금 계속 예상을 하고 있는데 2021년부터 본격화될 거라고 하고, 만약 중국에서 기업들이 더 넘어오면 지금 더 빨리 그 전력난이 심각해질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지방정부의 발전소 등 전력시설을 늘릴 것을 지금 계속 촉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베트남의 전력 현황을 지금 보면 석탄 발전과 수력 발전에 전력을 크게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력난에 의해서도 지금 늦어지는 발전소 건설이에요. 그 이유가 관공서의 불필요한 레드 테이프, 관공서의 요식 행위로서 발전소 건설이 늦어지고 있죠. 특히 베트남에 진출을 하려고 하면 정부에다가 뒷돈을 대고 들어가야 돼요. 이런 것들 때문에 베트남의 발전소 건설이 지금 더뎌져 가고 있습니다.
늦춰져 가고 있고요. 빠르지 않아요. 빠르지 않기 때문에 점점 늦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베트남이 이것을 타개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중국에서 전력을 수입하는 방안을 강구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베트남과 중국이 전쟁까지 벌였을 정도로 적대적 관계예요. 지금 현재. 그래서 이것은 쉽지 않을 전망이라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미국이 대안으로 제시하는 천연가스 발전입니다. 미국의 천연가스를 대량으로 수입해서 이 천연가스 발전을 만들어라 지금 그렇게 하는데, 미국 입장으로 보면 미국의 대베트남 무역 적자도 줄이게 되죠. 그래서 이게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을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천연가스 저장소를 설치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장기적인 계획이지 지금 당장 전력난을 해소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면 가장 빠른 건 뭐겠어요? 석탄발전소 용량을 조금 더 늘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도 가동률이라는 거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너무 힘들고 새로 발전소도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파로 중국에서 베트남으로 공장 이전을 많이 하려고 준비를 했던 그 기업들이 빨간불이 켜졌어요. 그래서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이렇게 또 말을 했는데, 글로벌 다국적 기업들이 베트남으로 공장 이전을 서두를 때 일각에서 중국만큼 인프라가 좋은 나라는 동남아에 없다며 중국만한 생산기지를 찾기 쉽지 않을 거라는 지금 경고를 하고 있는데, 이 말대로 지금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계속 푸시 많이 하죠. 이것도 속도를 조절하는 게 베트남의 그 영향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이렇게 함으로써 섬유업계들은 지금 인도네시아 쪽으로 지금 빠져나가고 있고, 아니면 그 방글라데시나 그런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고, 베트남은 지금 거의 한계 초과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베트남이 지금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으려고 한다면 발전소 시설은 빨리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가장 시급한 문제고, 제일 빨리 만드는 방법은 석탄 발전을 만드는 게 제일 빠른데, 그것은 공해를 또 일으키기 때문에 그거는 또 어떤 면에서는 재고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방법이 좋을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셔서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